오케이. <laughs> 오케이. 통했어. 와!
와우.
자진각.
아유, 오자마자.
짜자자잔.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귀엽죠? <laughs> 완전 옛날 노래 나오네. 귀여워. <laughs> 누워있어. 연어. 우와. 좁은데? 아, 이것도 많이 봤어, 이것도.
사진 찍는 거야, 지금? 예. 스투키.
다육이.
응, 맞죠. 아하.
이거 뿌려요. 머스타드. 케첩, 허니
아,
머스타드.
머스타드. 머스타드.
감사합니다.
요거요?
네.
예.
언니 탕진하면 제가 낼게요. <laughs> 언니 돈 줄
여기 있어요.
예.
모듬쌈 살까? 아니면 상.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gasps> 맛있겠다, 그쵸?
저는 다 맛있지.
반찬은?
미치, 이거 한 봉을 다 나갔어.
<gasps> 그거랑 반찬 2개 사면 되겠다. 멸치랑 고추 있는 것도 전 좋아요.
나도.
오케이. <laughs> 오케이. 통했어.
보라색 좋아.
좋아요?
응.
오케이. 이렇게.
새콤달콤하니 맛있죠?
이모, 저는 얼마예요?
한 근에 5,000원 드리겠습니다.
에?
한 근에 5,000원이요.
등심 팔아요? 네, 이거랑 해가지고 3,000원 섞어주시면 안 돼요?
어떤 거? 어떤 삼촌?
호박이랑 깻잎이요.
호박이랑 깻잎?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신난다. 와, 고사리 좀 맛있겠다.
고사리.
나도 고사리 좋아.
한 근에 5,000원. 얘도 저기예요. 최하 3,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직도 못 가고 있는 거예요, 언니들?
<laughs> 저 언니, 저 겉절이 <laughs> 맛있겠다.
요거만.
감사합니다.
예. 한 입씩 먹고 가.
와!
감사합니다.
와! 와! 똥통데?
아가씨들 입에 뻘.
감사합니다.
첫 붕어빵이에요. 우와! <laughs> 아름답소.
아, 겁나 뜨끈뜨끈한데?
와와와, 빨리 드세요.
와우.
자진각. 훨씬 나네. 멋있었다. 아. 코끼리. 코끼리.